출산을 많이 해가지고 이게 젖이 이렇게 막 부풀었다가 나왔다가 이렇게 처진 걸로 보여요.
두 달이, 음, 아, 그렇네.
문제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아, 출산을 많이 해서.
예, 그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
아, 음. 이게 다시 들어가시나요, 이게?
어, 자세한 내용은 안 될 거예요.
아, 계속 얘는 계속 나와 있네요.
네, 처진 상태로 아마 약간 가슴이 좀 처진 상태로 아마 네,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마음 아프다. 예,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이거는 이렇게 예전처럼 이렇게 팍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. 이미 처진 가슴이.
예, 알겠습니다.
사는 데는 지장은 없으니까요. 그냥 외형상 조금 뭔가 이제 처진 것처럼 보이는 정도.
음.
나와봐. 밥 먹자. 세발이 밥 먹자. 세발이 좋아하는 거 다 차려줄게. 세발이 이제 이름 바뀌었어. 우리 세발이 이제 이름이 행복이, 행복이 됐다, 이요. 조금 흔한 감이 있지만 좋은 뜻이니까. 행복이, 복이, 복아. 어, 맛있는 거 많이 줄게, 이제. 네가 제일 좋아하는 닭가슴살 많이 줄게. 졸리가 빠마떼기 때려도 네가 조금 참아라. 알았지? 맛있는 거 먹고, 먹고, 물도 먹고. 세발아. 아, 이름이 붙어가지고 입에. 복이, 복아, 복아. 네, 괜찮아. 고생했다.
고생했어. 고마워. 모카야, 아픈 친구다. 아픈 친구. 밥 뺏어 먹으러 왔어? 아픈 친구다, 모카야. 아직 마음이 불안하네. 어? 아따, 모카야. 아니, 씨알맛이 같아. 이리 와봐, 우리 모카. 궁금한 게 많아요. <laughs> 고생했어. 괜찮아. 밥 먹고 해. 알았지? 밥 먹어. 엄마 간다. 엄마 간다.